은지야, 나 먼저 갈게. 내일 봐.
내일 봐. 아, 장미야. 죽을래? 깜짝 놀랐잖아.
이은지 놀래키기 성공.
야, 너 진짜.
어? 지아 왔다 갔어?
뭐야, 어떻게 알았어?
이 냄새 나면 지아지. 난 지아 향수 냄새만 맡으면 지아 MT 갔을 때 장기자랑한 거 생각나서 웃겨 죽겠어. 그거 그때 1등에서 받은 향수 아닌가?
아, 그랬나? 기억이 잘 안 나네. 강의 20분 남았다. 좀 쉬다가 가자.
그래.
오늘 학식 뭐냐?
시금치?
뭐야, 진짜 싫어.
은지야, 나 이번에 향수 살 건데 무슨 향수 살까?
향수? 갑자기 웬 향수?
나 갑자기 향수에 급 관심이 생겨서. 그냥 내 몸에서 좋은 냄새 나면 기분 좋잖아. 너 뭐 좋아하는 향 없어? 아, 지아 향수 같은 장미향은 어때? 난 좋던데.
어, 장미향? 나는 향수 그런 거 잘 몰라서. 미안.
아, 그래? 아유, 뭐 이런 거 가지고 미안해. 됐어, 됐어. 가자. 나 짐이 너무 많아서 나 좀 도와줘.
알겠어. 그럼 강의실로 가면 돼?
어, 강의실로 오면 돼.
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지의 생일 축하합니다.
야, 완전 감동이야. 고마워.
진짜 케이크가 아니라 좀 미안하지만 너 생각해서 열심히 만들었다, 나.
완전 고마워. 감동이야.
그리고 이건 선물.
뭐야, 뭘 준비했대? 작은 게 비싼 거라던데.
비싼 거 맞지? 내가 직접 만든 수제 향수야.
오, 직접 만든 향수?
내가 저번에 너한테 향수 사고 싶다고 했었잖아. 그거 사실 너 주려고 했었던 거야. 이 언니가 너 생각해서 만든 거다. 꼭 뿌리고 다녀. 알았지?
당연하지.
고맙지? 아, 지금 뿌려봐. 이제 이 냄새 맡을 때마다 내 생각 나겠다.
장미향이야? 지윤아, 그냥 내가 집 가서 뿌려볼게.
왜? 지금 뿌려봐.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이렇게라도 맡아봐.
하지 말라고.
야, 나는 그냥 냄새 맡아보라.
하지 말라고 했잖아. 하지 말라고, 싫다고.
됐어.
지윤아! 지윤아! 지윤아!
너랑 할 얘기 없어.
피하지만 말고 나랑 얘기 좀 해.
알았어.
저, 일단 미안해. 너가 준 게 싫어서 그런 건 절대 아니야. 얼마나 고마운데. 사실은 나
은지야, 왔어?
이 문자 너네가 보냈어?
응, 우리가 보냈는데. 몰랐구나? 우리 은지 선물 하나 주려고.
은지 향수 좋아한다며? 은지 생각해서 선물 하나 준비했어. 우리 은지 향수 많이 뿌려서 향기 좋게 만들어줄게.
야야, 줘봐. 향수는 그렇게 뿌리는 게 아니야. 이렇게 뿌리는 거지.
아, 은지야, 너 향수 냄새 때문에 머리 아프잖아. 아, 진짜 짜증나 진짜.
어때? 장미야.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면 주워다 쓰던가.
야, 가자.
그래서 장미향만 맡으면 그때가 떠올라서. 미안해.
미안해. 난 그것도 모르고. 아, 진짜 미안해.
야, 괜찮아. 다 지나간 일인데 뭐.
그래도.
아, 정말 괜찮대도. 그래도 너한테 털어놓으니까 좀 시원해졌어. 진짜로. 에이, 기분이다. 오늘 내가 술 살게.
은지야. 치맥콜?
콜! 가자.
아, 뭔데?
눈 뜨면 안 돼?
알겠어.
짠!
이게 뭐야?
우리의 추억이 담긴 향수야.
아무것도 없는데?
왜 아무것도 없어? 우리가 같이 수업 듣던 강의실 향기, 책 꺼내던 사물함의 향기, 그리고 같이 수다 떨던 운동장의 향기까지 다 거기 담겨 있는 거야. 그런 안 좋은 기억 따위 잊고 좋은 추억들만 기억하라고.
뭐야, 그게? 이야, 이야, 이야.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마라.
때리지 말래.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요.
야! 야!
아, 어딨지?
아, 이은지, 빨리 오라고!
아, 알았어. 금방 갈게. 어, 찾았다. 내가 너 그려볼게.
그래.
봐봐, 봐봐.
못 그리기만 해봐.
어? <laughs> 완전 똑같이 그릴 수 있다.
알았어. 이러고 거지 그려.